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경매 물건입니다. 전라북도 진안군 백운면 소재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지대가 높고 조망이 좋은 시골 토지입니다. 사건번호 2021 타경 4029번, 물건번호 3번입니다. 주소는 전북 진안군 백운면 백암리 136-1번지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토지 면적은 367평이고요. 감정가 2304만 7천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2021년 10월 18일 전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입니다. 토지까지 3m 포장도로죠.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요. 현황도로입니다. 지적도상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건축 관련 문의는 지자체 확인 바라고요. 토지는 시골마을 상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대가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조망권이 좋습니다. 시골 세대수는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고요. 시골 마을 곳곳에 펜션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우측편에 전원주택 등이 혼재해 있습니다. 전라북도 진안은 산세가 좋은 곳이기 때문에 전원생활 하시는데 상당히 적합한 그런 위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골 마을 앞쪽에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토지 좌측편에 백운면 소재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 인근에 진안군과 장수군, 임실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진안군 백운면 백암리 136-1번지 경매 물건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요. 입찰 기일은 2021년 10월 18일 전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감사합니다.